자, 여러분들 반갑고요. 네, 오랜만이에요. 8월 12일에 영상을 마지막으로 해서 네, 지금 이제 두 달 가까이 됐는데 이제 10월 1일 어저께 영상을 찍으려고 하다가 제가 이제 좀 생각을 해야 될 시간이 많아서 고민을 조금 하다가 네, 영상을 좀 올리게 됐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되게 알려드릴 게 많아서 한 영상으로는 안 되고 조금 여러 개를 찍어서 올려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은 8월 알트 영상을 올렸을 때, 8월에 영상을 올렸을 때 비트코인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 이거부터 조금 되짚어 보면은, 자, 8월 9월에 대한 8월 12일 영상에 보시면은 8월 9월에 대한 중점 사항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렸어요. 첫 번째, alt들이 주봉 RSI 14선이 돌파하는지 봐라. 돌파를 하게 되면은 임펄스로 간주한다라고 했죠. <clears throat> 그리고 두 번째, alt들 MACD가 지금 주봉의 골든 크로스를 만드는 중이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향후 2개월에서 3개월 가까이부터는 <clears throat> 어느 정도의 펌핑이 나온다 라고 8월 12일 날 영상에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가까운 이런 수이, 그 당시 이제 수이 영상을 보여주면서 보시면은 이렇게 <clears throat> RSI 값 14선을 넘겼다. 그럼 이거는 이제 이게 올라간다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MACD 값도 현재 이런 식으로 큰 산을 그렸기 때문에 영선이 돌파하게 되면은 향후 엄청난 펌핑이 일어난다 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수이 같은 경우에는 벌써 이제 3월에 고점을 넘어섰죠. 이 두 달 전 영상대로 영선이 돌파하게 되면서 네, 큰 상승이 일어났죠. 나중에 이게 어떻게 된다고요? 나중에 이렇게 간다고요. 이렇게 더 큰 상승. <clears throat> 이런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alt들에 대한 중점 사항들을 봐라 라고 했고요. 그래서 스톰엑스 얘기를 해주면서 이런 것들이 3월, 4월에 대한 본전을 다 주는 이런 무빙들, 먼저 움직인 코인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또한 시총이 가벼운 코인과 시총이 무거운 코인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다 해 주었습니다. 커뮤니티에서. <clears throat> 제가 지금 목 상태가 조금 안 좋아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어요. 비트코인의 중점사항도 얘기를 해줬어요. dominance가 언제 폭락하느냐, 알고 기다리는 거와 모르고 그냥 마냥 기다리는 거는 틀리다 했어요. dominance는 역사적으로 언제 폭락을 했느냐, 8월에도 계속 강조드리고 있어요. 21년, 17년도에는 14년도, 15년도의 전고점, 역사 고점, 그걸 넘어가는 순간, 21년도에는 17년도에 역사 고점을 넘어가는 순간, 토탈 차트예요. Crypto total 차트가 역사적 고점 신고가를 갱신했을 때부터 비트코인 dominance가 떨어지면서 이제는 토탈 차트가 알트코인 영역으로 넘어가는 새로운 영역에 발을 디딜 때, 토탈 차트 시총이 새로운 발 영역을 디딜 때 알트코인들이 폭발한다. 즉 신호탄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값을 제가 계산을 했다고 했죠. 대충 날짜적으로 봤을 때는 dominance가 폭락되는 지점은 대략 11월 말에서 12월 초로 보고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dominance가 폭락하기 시작하면은 어떻게 돼요? 향후 3개월, 4개월 안에는 모든 게 끝이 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무리 길어봐야 우리는 3월, 4월 안에, 내년 3월, 4월 안에는 모든 게 끝이 나고, 좀 많이 올라가는 코인들은 지금 수이처럼 많이 올라가는 코인들은 이미 연말에 엄청나게 올라가 있을 거다. 꼭 수이가 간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12월에 졸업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더 나아가서 4월에 졸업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토탈 시총 차트와 dominance, 비트코인 dominance의 폭락의 관계, 그 다음에 기간적인 관계를 잘 봐라 라고 했어요. 이거를 가르쳐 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네, 한번 보세요. 유튜브에 한 명도 없습니다. 혹시나 이거를 그 사람이 발견했잖아요. 그럼 제 거를 보고 참고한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비트코인은 제가 언제 불장이 온다 했어요? <clears throat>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65 이상, 여기를 애매하게 넘어가면 안 된다. 여기를 애매하게 넘어가면 안 되고 확실하게 장대 양봉을 세워야 된다. 왜냐? 애매하게 사기치는 무빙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실제로 한번 사기치는 무빙이 한번 나왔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리움도 제가 이걸 말씀드렸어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라가서 안착을 해야지 여기 걸쳐 있는 이 매물대 맞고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항상 긴장을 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더리움도 보시면은 그때 말한 것과 똑같이 갔습니다. 여기 선을 결국 못 넘고 결국 여기 맞고 다시 떨어졌죠. 이렇게 제가 말했던 것과 일치하게 움직이긴 했어요. 그래서 이게 사기치는 무빙이죠. 그럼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이 결국엔 다시 올라가기 위해서는, 불장이 오기 위해서는 여기 이렇게 횡보하다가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서 안착하고 이제 전고 try를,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전고 try를 해야 되고요. 이더리움이 지금 힘을 조금 많이 못 쓰고 있어요. 지금 그냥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제 여기 65에서 66 맞고 떨어졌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기 오면은 떨어질 수 있다. 왜? 여기서는요 애매하게 힘이, 저는 그때 커뮤니티 글로 9월 중순부터 해서 9월 말까지 해서 제가 단타치기 좋은 장이라고 했죠. 눌리면 무조건 사야 되는 구간이라고 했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 제 커뮤니티 글을 보고 수익을 내셨으면은 저는 기분이 좋죠. 네. 실제로 그렇게 했을 분들이 몇 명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여기서 힘이 빠졌잖아요. 그러면은 빠지는 신호가 있어요. 힘이 점점, 원래는 여기서요 제대로 올라갔으면 장대 양봉을 세워야 됐어요. 근데 점점 힘이 빠지죠. 힘이 빠지기 시작하면서 꺾이게 되셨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이제는 만약에 비트코인이 다시 이렇게 떨어져서 다시 올라가든, 아니면 여기서 약조정을 조금 받고 이렇게 다시 올라가든 간에 다시 한번 여기 위에 라인으로 다시 한번 올라가 오게 되면 그때는 아마 장대 양봉이 세워질 겁니다. 장대 양봉이 세워지면서 새로운 신고가를 형성할 확률이 매우 높아요. 아시겠죠? 그거를 보시면 되겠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도 이제 60주선에 14선을 돌파를 했어요. 최초로. 이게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아시겠죠? 여기 60주선을 뚫고 새로운 파동, 60주선을 뚫고 새로운 파동이 나타나죠. 자, 마찬가지예요. 이번 60주선 뚫었어요. 뚫고 지금 약조정이 나오죠. 이게 왜 이게 잘 나오는 패턴이에요. 이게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서 이제 힘없이 떨어지면 안 되고요. 여기서 이제 반등을 지켜 세워야 돼요. 이번 주까지 해서 여기 14선 위로 반등을 쳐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다. 보통은 이렇게 14선이 있으면요, 이렇게 올리고요, 한번 조정을 받아요. 조정을 받아서 retest라고 하죠. 이 선에 대한 retest를 거치고 이렇게 올라가요. 지금 딱 retest 맞은 자리죠. 그래서 여기 밑꼬리가 달릴 수도 있고 이번 주까지 해서 봐야 돼요. 비트코인 아주 중요한 자리다 지금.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 주에 14선을 지키는지 보아라.
뭐 dominance는 더 이상 말씀 안 드릴게요. 제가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라서. 그래서 요거죠, 요거. 자, 무슨 소리냐면 요거예요. 지금 수위를 예를 들은 거예요, 지금. 자, 보통 이렇게 14선이 돌파가 되면요. 제가 이거 impulse라 했죠, 지금. 돌파되는 순간은 impulse로 봐야 된다 했어요. 지금 이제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죠. 혼자서 독주하고 있죠. 이렇게 1, 2, 3, 4, 5 해서 아마 이렇게 갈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은 뚫고 나서 조정이 한번 와요. 이렇게. 아시겠죠? 지금 비트코인도 그 상황이라 보시면 돼요. 알트코인도 마찬가지. 다 뚫었죠, 지금. 14선 다 뚫었습니다. 못 뚫은 코인이 몇 개 있어요. 다 웬만하면 다 뚫었어요. 14선을 다 뚫고 이제 임펄스의 단계로 올라간다. 또 기가 막히게 조건이 뭔 줄 알아요? 이 임펄스 이 뚫은 단계에서 보통은 이렇게 MACD가 영선 돌파를 해요. 영선 돌파. 이거 진짜 아무도 안 가르쳐 주는 건데, 뭐 저 말고 저가 터득한 방법이에요. 아무도 안 가르쳐 줬어요, 저한테. 제가 그냥 보고 느낀 건데, 경험을 쌓은 건데, 이게 14선이 돌파할 때 큰 상승이 나기 시작할 때는요, 딱 두 가지 법칙이 있더라고요. 다 적용되는 건 아니지만은 이게 14선을 뚫고 이게 MACD가 영선 돌파 직전이 가는 거예요. 골든 크로스가 만들어진. 그럼 이 두 개의 조합이 딱 됐을 때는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수위가 이러죠. 수위. 골든 크로스에 또한 영선 돌파, 그리고 안착. 요거 두 가지가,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8월부터 해서 <clears throat> 이런 움직임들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지 이제 또 얘기를 해드렸고요. 자, 이제 10월의 중점사항은 다시 아까 말씀드리지만은 비트코인 경우에는 60K 이상을 다시 탈환을 하게 된다면은 그때 이후에는 장대 양봉이 일어나서 신고가를 향해 달려갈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 알겠죠? 그리고 현재 지금 비트코인은 주봉상 RSI가 14선 이미 돌파되고 그에 대한 눌림 단계다. 그래서 이번 주 주봉이 어떻게 마무리되는지에 따라서 향후 비트코인의 방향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 여기 14선이 다시 뚫리면은요, 이런 식으로 뚫리면은 다시 이렇게 지지부진할 가능성이 크고요. 떨어질 가능성도 있고, 여기 이렇게 지키면은요, 재차 이렇게 1, 2, 3, 4, 5로 다시 올라가는. 그래서 2025년까지 해서 2025년 길면 3월, 길면 4월까지 해서 이런 식으로 아마 하방 <clears throat> divergence가 뜰 거예요. 하락 divergence 주봉에서 걸리면서 시즌이 종료가 되는, 네, 그런 거를 보고 있어요. 이거는 너무 먼 미래니까.
네, 그리고 여러분한테 한 가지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조금 이제 코인을 오래 하다 보면은 이게 패턴들이 보이거든요. 어떤 패턴들이 보이냐면 이거 중요한 거예요. 잘 들으세요. 자, 보통 우리가 조정이 이렇게 오면은요, 코인들이 어떻게 떨어지냐면요, 이렇게 해서 상승이 와요. 상승이 이렇게 왔죠. 그리고 여기서 또 조정이 시작이 돼요. 조정이 이렇게 딱 시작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움직이거든요. 다시 제대로 그려볼게요. 이게 무슨 소리냐. 자, 우리가 여기가 3월 또는 4월이라고 합니다. 이거 예전에 한번 설명을 해줬는데, 이렇게 해서 요철 기법 이것도 설명을 해드리고 다 많이 해줬는데, 자, 이렇게 3월, 4월에 이렇게 많이 폭락을 했잖아요. 그럼 이 폭락한 것들을 보면요, 대부분 여기 하락 추세선이 만들어져요. 빨간 색깔 그어진 거 보이죠? 여기를 뚫지를 못해요. 대부분 계속 맞고 떨어집니다. 많으면 3번, 많으면 4번까지도, 보통 통상적으로 한 3번, 4번 정도 맞고 떨어지다가 여기서 지지부진하게 통과를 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긴 양봉이 나와요. 이 추세선, 이 빨간 하락 추세선을 뚫는 봉이 나와요. 여기서 장대 양봉이 하나 나오거나 아니면 그냥 지지부진하거나 다시 이렇게 눌렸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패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모든 거진 알트코인들의 패턴은 똑같아요. 첫 번째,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돌파를 하고 그때 바로 돌파하면서 두 가지가 있어요. 바로 돌파하면서 양봉을 띄우냐, 아니면은 조금 더 흔들었다가 추세선 retest를 거치고 양봉을 띄우냐, 이 차이거든요. 그래서 그 반등이 나와요. 추세선 돌파에 대한 반등 어디까지 나오냐, 이거에 따라 또 틀려요. 여기서 나올 수도 있고 여기까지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까지 힘이 센 애들은요 여기까지 올라가요. 여기까지. 그리고 다시 눌리게 됩니다. 이렇게 눌렸다가 다시 횡보 구간에 들어가게 돼요. 이 구간에서 우리 개미들을 미치게 합니다. 아시겠죠? 마치 여기 오면은 더 떨어질 것 같은 공포감을 주고 다시 말아 올리고, 이런 식으로 횡보가 아주 길게 아주 무섭게 우리의 공포를 조장하는 그런 장이 와요. 여기서는 반등이 나왔네, 이제 불장 시작인가 하다가 다시 다 떨어지죠. 그러면 아, 이거 비트코인 망했네, 또 이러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횡보를 거치고, 이게 어떻게 보면 길게 보면 쌍바닥 형태거든요. 쌍바닥 또는 긴 박스권의 횡보 후에 다시 이 돌파가 나올 때부터 엄청난 펌핑이 일어나요. 이거를 기억을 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이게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면요. 자, 예를 들어서 이제 네오가 있어요. 네오를 한번 예를 들어 보자 이거야. 이 무슨 소리냐. 자, 잘 보세요. 큰 스케일이든 제가 보는 안목을 늘리라고 했어요, 여러분들에게. 큰 스케일이든 작은 스케일이든 상관이 없다. 모든 차트에 다 적용이 된다. 즉 무슨 말이냐. 자, 이게가 이제 21년도입니다. 이게 엄청난 지금 이 차트가 21년도부터 25년, 이 4년짜리 차트예요, 지금. 아시겠죠? 이 4년짜리 차트 안에서 한번 보자는 거죠. 자, 빨간색으로 21년도에 요거를 이렇게 쫙 그어 볼게요. 네오만 그런 게 아니라요. 지금 네오는 제가 눈앞에 보여서 그냥 하는 거예요. 자, 어떻게 돼요? 대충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하죠. 원래는 이 하락 추세선이요, 보통 3번에서 4번이에요. 한 번, 두 번, 세 번. 자, 4번 해서 통과 못했죠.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상승이 나오죠. 상승이 나오도 어떻게 돼요? 다시 떨어지다가 다시 올라가게 돼요. 이게가 3월, 4월이죠. 자, 이게 뭐예요? 다시 이제 반등을 하죠. 자, 여기 매물대를 쳤습니다. 그죠? 그리고 다시 조정을 받았죠. 이게 패턴이 똑같다니까. 하락 추세는 돌파한다. 돌파하면은 펌핑이 나온다. 펌핑이 나오거나 횡보한다. 그리고 다시 매물대 체크하러 간다. 매물대 체크하러 간다. 어디 매물대예요? 네오는? 여기 매물대죠. 자, 여기 매물대 치고 다시 떨어졌죠. 자, 그 다음은 어떻게 된다? 긴 박스권을 그린다 했어요. 여기에 대한 긴 박스권인 거예요, 지금 네오는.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지켜주느냐 이 자리를. 그러면은 상승 추세로 바뀌겠죠, 이렇게. 그럼 여기 이제 뚫고 올라갈 때 어떻게 된다? 여기와 여기 이제 이 전체 큰 박스를 들어 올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좀 이런 그림이 좀 보이셔야 된다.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얘는 아마 전고점을 갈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애입니다. 아시겠죠? 차트를 이런 식으로 보셔야 돼요. 그냥 무작정 제가 이거를 엄청 많이 가르쳐 줬거든요. 이런 기법, 요철 기법도 그렇고. 그러면 이 전체적인 이 차트가 여기서도 적용이 돼요. 여기서도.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자, 일봉으로 볼까요? 자, 일봉으로 보시면은요. 자, 여기가 3월, 4월의 차트죠. 자, 이제 요거는 뭐예요? 이 박스는 뭐예요, 지금? 3월, 4월부터 해서 6개월짜리예요. 아까는 4년짜리를 봤죠? 축소판이든 확장판이든 상관이 없다고요. 이게 다 비슷비슷하게 가요. 차트들이 보통 비슷하게 간다. 요런 식이에요. 요런 식. 이 하락 추세선을 계속 한 3번, 4번 맞고 돌파를 못하다가 결국에는 돌파하는 지점이 나와요. 돌파를 할 때 방금 말씀드렸지만은 양봉이 나오거나, 그 장대 양봉이 나와요. 쑥 올려서 다시 retest를 거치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횡보 구간에 들어가요. 여기도 지금 똑같아요. 얘 지금 힘이 없는데 횡보 구간에 걸쳐서 여기 한번 매물대를 또 치러 가겠죠. 똑같아요. 아까랑 21년도의 매물대처럼 얘도 언젠가 여기 치러 가겠죠. 여기 요 자리 19,000원 자리죠. 여기 분명히 치러 갈 거예요. 이렇게 여기 또는 얘가 힘이 좋으면은 여기까지 치러 갑니다. 왜? 이 3, 4월에 물렸던 이런 물량들을 체크하기 위해서 흡수를 해야 돼요. 여기 물렸던 사람들 본전을 줘야 돼요. 세력 입장에서는 골치 아픈 매물일 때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 또는 힘이 세면 여기까지 해서 다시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이제 스토맥스 이런 걸 보면은 알 수 있죠. 제가 무슨 소리 하는지 아시겠죠? 요런 거예요. 요런 거. 여기가 이제 3월, 4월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추세선 뚫고 쭉 해서 매물대 흡수하고 다 떨어지죠. 얘는 사실상 거래량도 많이 터졌죠. 여기는 이제 사실상 요거 전체가 매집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큰 박스권이죠. 지금 벌써 21년도로 봐도 지금 보이시죠? 얘는 지금 횡보 구간에 들어가 있는 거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요 큰 박스를 들어올리기 위해서. 이해하셨죠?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다. 지금 코인들 대부분 그렇다. 자, 이캐시 한번 볼까요? 저는 이캐시를 조금 좀 좋게 보는 코인이라서 이캐시도 마찬가지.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하락 추세는 이렇게 돌파가 되죠. 돌파되면은 네, 뭔가 펌핑이 나온다. 근데 이 펌핑은 뭐야? 매물대에 대한 횡보 구간인데 횡보 구간에서의 펌핑이 나온다. 이거 매물대 체크하러 가는 거예요. 여기 21년도에 매물대 체크. 다 똑같은 패턴이다 그냥. 그러면 얘는 조금 있으면 어떻게 된다? 여기 매물대를 체크했죠. 여기를 건드렸죠 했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전고점 넘어가는 능력이 있는 녀석들은 여기 중간 부분을 무조건 친다. 매물대 체크하러 간다. 지금 다 떨어졌죠. 여기서 횡보하다가 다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갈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럼 이 차트가 어떻게 돼요? 요거 전체에 대해서 박스를 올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전고 넘어갈 능력이 있는 녀석이다. 힘이 굉장히 센 녀석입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이런 모양이 결국 뭐예요? 여기 안에서도 나타난다는 소리예요. 자, 4시간 봉으로 들어가고 똑같아요. 똑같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이거 하락 추세선 돌파. 그래서 두 가지 경우라 했죠. 상승 또는 눌림 후에 횡보, 그 다음에 매물대 체크하러 간다. 그 다음에 다시 다 내리고 매물대 체크 확인하고 장대 양봉 올라간다. 이게 규칙이에요. 그냥 규칙 아닌 규칙. 이것도 또 똑같죠. 하나, 둘, 셋, 네 번 만에 통과를 하죠. 추세선 하고 매물대 확인. 여기 한번 부딪히죠. 여기 한번 확인하러 가죠. 그리고 다시 여기 한번 치러 갈 거예요. 치러 갔다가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이런 패턴들이다. 큰 스케일에 작은 스케일이든 이걸 보시면 돼요. 즉 무슨 말이냐면은 요거에 대한 큰 스케일 있죠. 요게 결국 지금 또 여기서 진행이 된 작은 부분에서 진행이 되는 거예요. 또 아시겠죠? 이 작은 부분은 또 뭐야? 여기서 또 적용이 될 수 있겠죠. 이렇게 지금 올라가죠. 다 똑같다니까. 그러니까 차트 보는 안목을 넓게, 시야를 넓게 봐라. 크게 보고 작게도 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것도 한번 해보세요. 이런 것들 보면서 패턴들이 다 패턴이거든요. 개미들 다 터는 패턴이에요. 이런 것들이. 봉 패턴 이런 거 보면은 요거잖아요. 요거 이 봉 패턴 가져오면은 늘려보세요. 이렇게 요거 지금 가져온 거잖아요. 그냥 딱 저는 바로 보이거든요. 그냥 제가 이걸 본 게 아니라 지금 대충 요런 패턴들이에요. 이 작은 패턴 안에도 이런 모든 패턴들이 다 들어있어요. 아시겠죠? 요런 것들 모든 패턴들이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올리고 떨어지고 돌파하고 횡보하다가 이렇게 큰 상승. 지금 이제 여기죠. 여기. 그래서 얘도 횡보하다가 큰 상승 간다. 대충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 공부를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좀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데 지금 벌써 23분 정도 떠들었거든요. 네, 제가 또 이제 시간이 되면 이번 주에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감사합니다.